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 전상 유가족과 전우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방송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요즘 뭐 우리 전투급여에 대한 에, 그동안의 활동들이 삼삼공과 사일육을 지나고 나서 에, 소강 상태에 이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지금 어, 유월달, 유월 초에 뭐, 어, 국민연대가 대의원 총회를 하고, 뭐 오월달에는 아주 조용하게 에, 지나간 뒤에 에, 지금 유월달에 들어서 조금씩 움직임이 있는데, 유월 칠일 날에는 우리 전우방송이 에, 발기인 총회를 했고, 또 최성원 목사가 뭐 어, 김진태 장군 대장을 에, 총재로 모신다는 것이 뭐 사양을 했다는 얘기가 들리고, 뭐 한 삼십 명 정도 모였다는 얘기 들리고, 뭐 여러 가지 조용조용하게 뭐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에, 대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보면은 에, 지금 제도권 밖에서 움직이는 것이 에, 많이 보이고, 제도권 내에서는, 제도권 내라 하면은 뭐 월참, 고참, 뭐 전상군경회, 미망인회, 뭐 무공수훈회 이런 정상적으로 그냥 에, 자기 할 일들을 하고 있죠. 전투급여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는데, 특히 그 에, 안영준 그 월참의 지금 적폐청산인가 그 양반이 조금 관심이 있고, 그리고 이제 월참 뭐 정상화위원회 박수천 대표가 아, 회장이 또 비책을 비법을 가지고 있다 해가지고 지금 그걸 어, 조용한 가운데 진행 중이다 이렇게 지금 듣고 있는데, 여튼 제도권 내에서는 그렇게 크게 대외적으로 지금 음, 활동을 하는 건 없는 것 같은데, 제도권 내에서는, 제도권 외에 지금 그 국민연대나 또 김성훈 월남전후 티비나 또 그 해외 참전 그 조성태 티비나 조성태나 회장이나 또 에, 뭡니까 그 최성원 목사, 어, 이 사람들이 좀, 좀 움직이고 있는 것 같은데 다 좀 미미합니다. 예, 전우방송도 삼삼공 사일육 이후에는 예, 지금 내, 내부 조직 그 강화하고 지금 예, 사단법인 설립 뭐 이런 거 준비하는 과정에 지금 어, 조용히 정중동 상태에서 움직이고 있고, 그런데 이번에 좋은 소식이 하나 들려오는 것 같네요. 제도권 바뀌지만은 일단 음, 조성태 회장 그 해참에 조성태 회장이 칠월 이일 날 무슨 뭐 국회 도서관에서 아홉 시 뭐 반인가 해가지고 국회의원 이십이 명을 모아서 뭐 에, 공청회를 한다. 아, 이건 상당히 제가 에, 생각했고 꿈꾸고 어, 지금 노력하고 어떻게 할, 진행할까 하고 계산, 계획하고 있던 거를 에, 조성태 회장이 바로 지금 진행을 한다고 그러니까 상당히 저는 에, 호감이 갑니다. 어, 어, 대단히 큰 성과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 진짜라면은 음, 진짜겠죠. 조성태 회장에게 거는 기대가 상당히 커졌습니다. 그동안에 조성태 회장이 에, 움직임이 전혀 포착이 안 됐는데 에, 조용한 가운데 큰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실 조성태 회장 그러면은 에, 해외 참전 전후에 파병, 해외 파병 어, 저, 전후에 를 그 인수를 해가지고 대표를 했다가 그것이 뭐 소송에 좀 말려가지고 삼삼공을 원래 그 계획했던 사람이 어, 국민연대 서영수 대표하고 그 추진했던 사람이 조성태 회장이죠. 해외 참전 전후에. 그 해외 참전 조성태 회장이 에, 그 소송 관계 때문에 에, 진행을 못하고 포기를 하니까 그때 무슨 뭐 산화자 때문에 안 했, 안 못한다니 뭐 여러 말이 많았지만은 실질적으로 내가 듣기로는 조성태 회장하고 통화를 해보니까 에, 소송 관계 때문에 에, 진행을 못한 걸로 그렇게 저는 알고 있어요. 근데 에, 소송 관계 때문에 못하게 되자마자 이제 박통하고 이제 최성원 목사하고 둘이서 그럼 뭐 자기들이 하겠다 해 튀어나와서 국민대 서영수 대표하고 이제 해가지고 삼삼공을 어, 추진하는 과정에서 또 최, 최 목사하고 또 박통하고 또 알력이 생겨가지고 그거를 정리하는 과정에 이제 제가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어, 그 중재 역할을 하게 된 거죠. 중간 역할을 하면서 저는 또 뭐 주제넘게 이제 또 뭐 인기 <laughs> 오르다 보니까 어, 제가 그 주도권을 갖는 것처럼 착각을 했는데 사일육을 끝나고 난 뒤에 이제 결국 어, 주도권은 국민연대 서영수 대표가 박통에게 줬죠. 박통에게 줘가지고 박통이 에, 관리를 하는데 에, 관리 능력이 없죠. 그 사람은 뭐 우리가 객관적으로 판단할 때 리더의 자격은 뭐 논할 가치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리더로서는 그래도 에, 제가 생각한다면 쉽지 않고요. 에, 조성태 회장도 하나의 리더로서는 뭐 그, 조직력도 있고 또 이 카리스마도 있고 또 뒤에 조직의 그 많은 사람들 뒷받침도 해주고 있고, 어, 정치적이기도 하고 상당히 정치적이죠. 국회의원들이나 이런 사람들 많이 만나고 하는 그런 뭐 또 하나의 조직을 갖고 있죠. 그 이게 천경수 목사가 거기에 끼어들었다가, 에, 천경수 목사도 뭐 더 정치적이죠. 그래서 이제 내가 생각할 때는 뭐 어디 비례대표라도 하나 해볼까 했던 생각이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에, 그 정도로서는 뭐 좀 약하죠. 그래서 아마 떨어져 나간 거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조성태 회장 밑에 떨어져 나간 박통희도 에, 이제 뭐 리더로서는 뭐, 뭐 좀 많이 부족하고, 음. 최성원 목사는 뭐 당연히 이건 뭐 사람이 <laughs> 말은 뭐 청산유수 잘하지만은 에, 목적이 그 사람도 에, 돈, 돈 받는데 주로 음, 매진하기 때문에 에, 좀 리더로서는 자격이 없죠. 그래서 그렇다고 뭐 김성웅 회장도 역시 그 능력은 있지만은 에, 뭐라 할까 <laughs> 제가 뭐 감히 우리 선배님을 내가 뭐라 하긴 하지만은 에, 인격적인 문제가 있죠. 인격적인 문제. 인격적인 문제 때문에 리더로서 자격은 뭐 좀 부족하지 않냐 하는 생각을 갖게 되고, 그 중에서는 그래도 뭐 국민연대 서영수 대표야 당연히 우리 전우가 아니기 때문에 뭐 리더라고 우리가 말할 수는 없고, 이 장외의 리더로서는 조성태 회장이 제일 낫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laughs> 저는 갖고 있습니다. 예, 조성태 회장이 그래도 뭐 조, 조용한 가운데서 어, 국회의원들하고 뭐 전에도 보니까 음, 활동도 어, 또 행사도 예, 상당히 능력이 있어요. 물론 뒷받침하는 사람들도 조직적이고 상당히 체계적이고 예, 능력이 있고 좀 정치적이고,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예, 이 대, 대외적인 이런 어, 제도권 밖에서는 조성태 회장이 그래도 자, 자, 가장 리더답다. 그 제도권 안에 들어오면은 이제 보면은 뭐 제도권 안에서는 고엽제 회장들은 뭐 전부 그 무슨 범죄에 연루돼 가지고서 뭐 그, 그 리더라고 찾아볼 수가 없고, 그 월참, 제도권 하면 이제 월참인데, 월참에는 그 좀 대외적으로 뭐 볼 때는 내부적으로는 뭐 여섯 명, 열두 명들이 뭐 나와서 뭐 돈 자랑하고 뭐 경력 자랑한다 하지만은 객관적으로 이렇게 왜 대, 밖에서 볼 때는 그래도 안행준하고 저기 박수천 두 사람인데, 제가 감히 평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뭐 박수천 씨는 뭐 인맥이라든지 정치적이라든지 이런 뭐 또 능력이라든지 조직 관리 이런 면에서는 좀 그래도 에, 조직적인 생활을 많이 해본 그런 걸 제가 느끼고, 안행준 씨는 또 이 적폐청산위원회로서 상당히 활동도 많이 하고 에, 큰 일을 많이 했죠. 능력도 있고. 에, 그래서 그 양반도 그 하나의 모르겠습니다. <laughs> 제가 에, 직접 만나보지를 못했어요. 그 이제 유튜브 상으로서만 봐가지고 어, 평, 평가하기는 좀 그렇죠. 근데 에, 실력이 있다고 해서 리더가 되는 건 아니죠. 그리고 또 말을 잘한다 리더가 되는 건 아니고, 어, 조직적인 생활을 했거나 또는 좀 어떤 생각이 조직적이라 해야 되는데, 에, 뭐 옛날에 뭐 정모 씨 회장처럼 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은가 하는 좀 우려가 좀 되긴 합니다만은 제가 뭐 그, 그에 대해서 평가를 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뭐 제도권 내에서는 에, 한 두 사람 정도가 제 눈에 들어오는데, 에, 저는 아무래도 박수천 씨를 많이 만나고 상대해봐서 그분을 더 잘 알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그쪽으로 치우칠 경향이 있기 때문에 객관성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제 주관적인 말이라 생각하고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고. 어쨌든 뭐 칠월 이일 날 에, 우리 뭐 해참의 조성태 회장이 이번에 무슨 뭐 국회 아홉 시 삼십 분에 국회 도서관에서 뭐 국회의원 이십이 명을 에, 모시고 어, 청문회를 뭐 공청회를 한다 그러니까 청문회 아니죠. 공청회를 한다, 한다 그러니까 그건 큰 성과 같아요. 그리고 이제 듣기로는 제가 이제 이렇게 공식적인 뭐 채널은 아닙니다만 비공식 채널로 보면은 에, 박수천 회장이 이 뭐야 그 국회의원들을 많이 알기 때문에 국회 이거 저기 자기가 그 회장이 되기 되기 전에도 꾸준히 그 우리 전투급여에 대한 물밑 작업을 해온 걸로 제가 듣고 있고, 또 그 위에 뭐 조성태 회장도 꾸준히 지금 그 물밑 작업을 해, 해온 걸로 알고 있고 듣고 있고, 또 그 위에 지금 뭐, 뭐 인사들이 지금 뭐 대한문 앞에서 매주 토요일마다 모여서 거기서 이루어지는 어, 또 물밑 작업이 또 이루어지고 있고, 여러 군데서 이렇게 보니까 어, 우리 전우들이 보이지 않게 뒤에서 밑에서 알게 모르게 에, 전투급여에 대해서 상당히 에, 많은 활동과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을 에, 저는 뭐 여러 채널을 통해서 듣고 있기 때문에 에, 좋은 일이 아닌가, 고무적인 일이 아닌가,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뭐 요즘같이 조용한 이런 뭐 분위기 속에서 어 그래도 일단 저희들은 전후 방송이라도 정 그 사람 움직임이 없으면은 예, 국회의원들 뭐 인터뷰로도 생각하고, 또 특별법 촉구에 대한 어떤 집회도 한번 구상했고, 또 공법단체 뭐 월, 월참의 개혁에 대한 음, 집회도 한번 생각을 했고, 몇 번 생각했고, 또 우리 전후 방송이 총회라든지 또는 지부 지회를 설립하는 그런 집회를 해서라도 어, 활동을 조금 활동성을 높이려고 생각했는데, 그런 거는 이제 점차적으로 뭐 어, 하면 되겠고, 지금 가장 저 눈에 돋보이는 것이 해참의 활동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칠월 이일 날 과연 해참 혼자의 실력이라 하든지 또는 뭐 여러 사람들의 물밑 작업에 의한 결과라 하든지 간에 하여튼 뭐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서울 국방소위원회를 뭐 통과했다, 뭐 예, 또 공청회를 한다, 공청회 끝나고 나면은 예, 이제 뭐 법사위 통과하고 법사위에서 이제 본회의 들어가야 되는데, 금년 안에 어떻든, 어떻든 간에 좋은 성과가 나오기를 바라겠습니다. 근데 좋은 성과를 나누, 나누기를 우리가 가만히 앉아서 감 떨어지기 바라듯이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 음, 어떤 전우가 내한테 보내온 에, 하나의 그, <laughs> 그 뭐랍니까, 내 도, 어, 유튜브 동영상에 답글로 올라온 걸 하나 소개를 하겠습니다. 에, 고속도로 점거는 현행법 위반으로 개인적인 피해가 어, 올 수 있음. 다만 저, 최저속도를 유지하고 운행하면서 우리의 소리를 내는 방법. 시내길은 시속 오 킬로미터 정도로 움직여도 현행법으로 다스릴 수 없는 맹점이 있으니 전국 동시다발로 며칠만 하면 피해자 없이 효과가 날 거란 생각입니다. 얼마 전에 익산에선가 어느 사람이 서행하면서 교통에 혼잡을 주어 신고가 들어와도 시내길 저속은 단속할 근거가 없다고 손 놓은 경찰이었으니, 이렇게 하고, 우리 전우들은 전국에 흩어져 사는 고로 어딘가 한 곳에 집결은 어려우니 지방별로 분산 시위를 해보심이, 날씨 덥고 춥고 집회할 힘 없으니 기름값만 조금 드리면 흐흐흐. 아, 이렇게 올라오는데, 고속도로를 점거하자, 뭐, 음, 영종도를, 영종대교를 점거하자, 뭐 이런 얘기만, 과격한 얘기들만 들리다가 이렇게 음.
재치 있고 위트 있는 이런 그 어, 김원로 전우, 어, <laughs> 김원로 전우의 그 재치 있고 위트 있는 이 글에 대해서 저는 상당히 그 호감을 갖고 어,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 생각에도 좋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에, 일단 뭐 우리가 어, 비합법적인 투쟁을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합법적인 투쟁, 법적으로 걸리지 않으면서 어, 여러 사람들 주목을 끌고 전 세계에도 알릴 수 있고 뉴스를 탈 수 있는 에, 이런 것은 잘못하면은 에, 국민의 지탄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뭐 국민 지탄 두려워서 우리 할 말 못하면 되겠습니까? 우리 할 말도 하고 국민의 지탄을 받, 받을 정도로 뭐 우리가 과격한 행동을 하는 거 아니니까 아, 우리의 소리를 내는 데 대해서 국민이 지탄을 하겠는가? 그리고 우리 소리가 또 국회에서 지금 합법적으로 법이 통과가 되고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움직임이 있는 거하고 가만히 조용한 가운데서 하는 거하고 어 뭔가 활동성이 있으면 좀 더 어 적극적이고 좀 더 어 파이가 커지고 좀 더 성과가 더 낼 수 있는 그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음 우리가 어 이런 거에 대한 것도 한번 우리 회의를 하고 토의를 통해서 어떻게 합법적이고 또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나 하는 방안을 한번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제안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